이번 시간에는 택함을 입은 자는 왜 적은지 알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2장 1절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가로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살찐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저희가 돌아보지도 않고 자기는 자기 밭으로 자기는 상업차로 가고, 하나는 밭으로 하나는 상업차로 가고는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보다 개인적인 일을 중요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22장 6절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능욕하고 죽이니. 계시록 11장 7절 저희가 그 증거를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저희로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저희를 이기고 저희를 죽일 터인즉 저희 시체가 성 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저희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니라. 백성들과 족속과 방언과 나라 중에서 사람들이 그 시체를 사흘 반 동안을 목도하며 무덤에 장사하지 못하게 하리로다. 마태복음 22장 6절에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능욕하고 죽이니 내용은 계시록에 두 증인이 죽임을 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태복음 22장 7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 내용은 계시록 9장 14절을 보겠습니다. 나팔 가진 여섯째 천사에게 말하기를 큰 강 유브라데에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 하매 네 천사가 놓였으니 그들은 그년 월 일 시에 이르러 사람 3분의 1을 죽이기로 예비한 자들이더라. 11장 13절 그 시에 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나님께 돌리더라. 유브라데 전쟁을 말하는 것이고 전쟁으로 인하여 지진이 일어나는 것을 말하는 게 마태복음 22장 7절의 내용입니다. 22장 8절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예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치 아니하니.
그러니까 합당해야 된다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합당치 아니한 자들은 마태복음 10장 37절에 나옵니다. 아비나 어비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며. 요한복음 14장 15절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요한복음 13장 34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지 않는 자, 사랑이 없는 자들은 합당한 자가 아닙니다. 사랑은 곤경에 처한 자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24장 12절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사랑이 식어질 것이라고 미리 알려주셨으나 성경의 예언대로 사랑이 식은 세상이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22장 9절 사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 잔치에 청하여 오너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 자리에 손이 가득한지라. 계시록 11장 13절 그 시에 큰 지진이 나서 성 10분의 1이 무너지고 지진에 죽은 사람이 7천이라. 그 남은 자들이 두려워하여 영광을 하늘의 하느님께 돌리더라. 두 증인의 부활 승천을 보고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것이 마태복음 22장 9절에서 10절의 내용입니다. 22장 11절 임금이 선을 보러 들어갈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가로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저가 유구무언이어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수족을 결박하여 바깥 어두움에 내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갈라디아서 3장 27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예복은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성령, 예수님의 영이 마음에 내주하는 것을 말합니다. 택함을 입은 자는 마음에 성령이 내주하는 자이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쫓는 자, 그리고 예수님을 제일 사랑하는 자가 합당한 자입니다. 합당한 자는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택함을 입은 자가 아닙니다. 곤경에 처한 자들에게 자비를 베푸는 자가 적기에 택함을 입은 자가 적다고 하신 것입니다. 성도들에게 비성경적인 십일조를 뜯어 땅값 비싼 곳에 화려한 건물을 짓고 비싼 음식 사 먹고 이웃사랑은 실천하지 않아 심판하시는 겁니다. 택함을 받은 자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다 지키는 자들이 택함을 입은 자들입니다. 스스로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